안녕하세요. 건강하우스입니다. 몸에 좋은 줄만 알았던 당근이 당 수치가 높아 당뇨병을 갖고 계신 분들에게는 심혈관 질환 등 합병증을 유발한다는 잘못된 정보도 접하셨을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몸에 좋은 당근의 부작용과 오해, 그리고 당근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시중에 판매되는 당근의 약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는 수입산이 차지하고 있는데요. 농촌 인구가 점점 줄어들기도 하고 가격 경쟁력이 되지 않아 대부분의 농산물이 국산보다 중국산이 많은 게 현실입니다. 마트에서 당근을 구매할 때 대부분 깨끗하게 세척된 농산물을 구매할 텐데요. 이는 수입산일 경우가 많습니다. 토양이 묻은 채 수입이 되면 흙에 함유되어 있는 여러 균들이 국내 농작물에 영향을 줄지 몰라 흙이 있으면 수입이 불가한데요. 때문에 국내산 당근의 경우 겉에 흙이 묻어있고 수분이 많고 식감이 부드러워 향과 맛이 좋습니다. 수입산 당근의 경우 표면에 흙 없이 세척되어 수입되며 통상 배로 들어오기 때문에 긴 시간으로 인한 국산 당근보다 신선도, 맛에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어 당근의 부작용과 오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아이 지수. 당근의 지아이 지수는 팔십으로 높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렇다면 당뇨에 걸리거나 관리가 필요한 사람은 당근을 먹으면 안 되느냐? 먼저 답을 말씀드리면 먹어도 됩니다. 지아이 지수는 당지수 혹은 혈당지수라고 불리는데요. 음식을 섭취한 뒤 혈당이 상승하는 속도를 영에서 백까지의 수치로 계산한 수치입니다. 쉽게 지아이 지수가 높은 음식을 먹었다고 하면 혈당이 빠르게 상승하는데요. 이는 인슐린의 과잉 분비를 일으켜 혈중 내 포도당 수치를 높이고 이를 지방으로 축적시키면서 폭식과 비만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럼 지아이 지수가 낮은 음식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지아이 지수가 낮은 음식은 혈당을 서서히 느리게 올리기 때문에 인슐린이 혈당을 안정적으로 조절할 수 있도록 하는데요. 당뇨인들에게는 지아이 지수가 낮은 음식이 혈당을 관리하는 데 유리합니다. 그럼 이런 혈당 지수의 높고 낮음은 어떻게 구분할까요? 혈당 지수는 수치에 따라 오십오 이하를 낮은 당지수를 가졌다, 칠십 이상인 경우 높은 당지수를 가졌다, 그 중간인 경우는 보통의 당지수를 가졌다고 말합니다. 아니, 그럼 당근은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실 텐데 일단 당근의 지아이 지수가 팔십이다 라는 건 잘못된 수치가 나온 겁니다. 지아이 지수는 사람이 직접 먹어보고 혈당을 확인하는 임상 실험을 통해 만들어지는데요. 지아이 지수를 측정하기 위해선 정확한 규격에 공인된 절차를 통해서 전문가가 만들어야 합니다. 국제적으로 공인된 지아이 지수를 만드는 호주 시드니 대학의 당근의 당지수를 확인해 봤는데요. 조리 방법에 따라 당지수가 각각 다르지만 생당근의 지아이 지수는 십육이 나옵니다. 당근은 익히면 더 달아지죠. 껍질을 벗기고 끓인 당근의 지아이 지수는 삼십삼이 나오고요. 그 외에도 깍둑 썰어 삶았든 곱게 갈았든 처음에 말한 당근의 지아이 지수는 팔십이 나올 수 없기 때문에 드셔도 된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당뇨가 있는 분들도 당근은 부담 없이 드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과다 섭취. 당근에는 비타민 A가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비타민의 경우 물에 녹는 성질을 가진 수용성 비타민은 과다 섭취 시에도 소변으로 배출되어 몸에 이상이 없지만 비타민 A, D, E, K 등 기름에 녹는 지용성 비타민은 과다 섭취 시 몸속에 저장되어 몸에 이상을 일으킵니다. 머리카락이 거칠어지며 탈모가 발생하고 피부가 건조하며 두통 및 메스꺼움 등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과하게 섭취만 하지 않는다면 피할 수 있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당근을 지나치게 섭취하는 일은 없어 본인에게 해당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지만 기존에 먹는 영양제에 함유된 비타민과 평소 식이로 섭취하는 비타민이 누적되어 과다하게 쌓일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당근의 부작용과 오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알기만 한다면 부작용을 피하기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또 당근에는 비교할 수 없이 좋은 효능들이 많은데요. 이번에는 몸에 좋은 당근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눈 건강. 당근에 풍부한 베타카로틴은 몸속에서 비타민 A의 한 종류인 레티놀로 전환되는데요. 비타민 A는 눈의 망막에서 붉은 빛을 감지하는 단백질인 로놉신의 구성 요소입니다. 비타민 A가 결핍되면 눈 건조, 백내장, 각막의 흐림, 황반 변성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시력 중심이 흐려져 시력이 손상될 수 있는데요. 따라서 당근은 눈의 피로, 백내장, 안구 건조증, 야맹증 등에 도움이 되며 루테인과 리코펜 성분도 포함되어 있어 눈 건강과 시력 형성에 효과가 있고 황반변성 발병을 사십 퍼센트까지 낮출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항암 효과. 베타카로틴이 강력한 항산화제인 거는 다들 아실 텐데요. 당근의 안토시아닌 성분은 항암작용에 있어 다양한 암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대장암, 폐암, 자궁암, 식도암 등 여러 암들을 예방하는 데 좋으며 천연 살충제인 펠케리놀 성분은 암을 억제해 항암 효과에 매우 좋은데요. 영국의 뉴캐슬 대학교 브렌트 박사 연구진은 암으로 발전할 종양을 가진 쥐의 당근 천연 성분의 효과를 연구했습니다. 스물네 마리의 쥐를 세 곳으로 나누어 한 곳에는 펠케리놀이 들어있지 않은 먹이를, 한 곳은 먹이와 당근을 먹였고 한 곳은 먹이와 펠케리놀 성분을 먹였는데요. 당근을 통해 먹거나 펠케리놀을 직접 먹은 경우 모두 종양의 확산이 삼분의 일가량 줄어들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십팔 년 하노이 국립위생역학연구소 연구에서는 하루에 육십칠 그램의 당근을 섭취하면 전립선암 위험이 감소한다고 하는데요. 암 예방을 위해서라도 당근은 꼭 드셔야겠습니다. 세 번째, 피부 미용. 당근의 알파카로틴은 플라보노이드를 다량 함유하고 있는 항산화제인데요.
노폐물을 체외로 배출시킬 뿐만 아니라 손상된 세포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건강한 피부를 만들어주고 각질 제거, 피부 보습, 피부질환 완화를 시키는데요. 베타카로틴 또한 활성산소를 억제해 세포막을 보호, 콜라겐 분해를 억제합니다. 결론적으로 피부 미용에 중요한 콜라겐의 생성을 촉진하기 때문에 노화 방지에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면역력 향상. 당근의 베타카로틴이 비타민 A로 전환되면서 피부에 발생한 주근깨, 여드름 같은 피부 트러블을 완화시켜 주는데요. 비타민 A가 풍부해 면역 기능을 향상시키고 활성산소로부터 세포 손상을 예방하며 염증과 발암을 억제합니다. 비타민 A가 부족할 경우 세균과 바이러스에 쉽게 대응하지 못하기 때문에 호흡기 질환에 걸릴 위험이 높아지는데요. 비타민 C 또한 면역체계 방어를 돕고 항체를 만들며 백혈구의 생산을 도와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킵니다. 다섯 번째, 혈관 건강. 카로티노이드라는 성분은 혈관질환 예방에 정말 좋은데요. 한 연구에서 당근을 하루에 이십오 그램 섭취할 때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삼십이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오십에서 칠십오 그램을 섭취하면 위험률을 더 크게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당근의 풍부한 카로티노이드가 혈관 내피세포의 염증 및 산화적 스트레스를 줄이고 초기 동맥경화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역할을 했다고 밝혔는데요. 당근의 펙틴 성분은 혈당이 오르는 것을 차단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켜주며 칼륨 성분은 노폐물을 배출, 혈압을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 장 건강. 식이섬유가 풍부한 당근을 섭취하면 장운동이 활성화되며 비타민 A로 인한 장의 점막이 튼튼해지는데요. 펙틴 성분은 비피더스 균을 활성화하기 때문에 장의 기능을 정상화하며 변비, 설사 등 장질환을 예방합니다. 당근의 영양소를 효율적으로 섭취하려면 두 가지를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지용성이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섭취하려면 생으로 먹는 것보다 익혀서 먹어야 합니다. 또한 생당근의 아스코르비나아제 효소 성분은 무, 오이 같은 채소와 함께 먹으면 비타민씨를 파괴하는데요. 온전히 영양소를 섭취하고 싶으면 생당근 무, 생당근 오이 조합을 피하시고 꼭 같이 먹어야겠다 하시면 당근을 열에 조리할 경우 아스코르비나아제 성분은 파괴되기 때문에 영양소를 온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몸에 좋은 당근의 부작용과 오해, 그리고 당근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께서는 더욱 현명하고 건강하고 맛있는 식탁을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